자이스토리 어법어휘 실전 수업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저는 앞으로 여러분의 영어 일 등급을 책임질 일 등급 페이스메이커 조명훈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어, 앞으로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어, 이 어법어휘 실전 문제를 어떤 방향으로 어, 공부를 하게 될지, 그리고 우리가 다루고 있는, 다루게 될 이 책, 어, 이 교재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어떤 것인지를 좀 살펴보는 어, 오리엔테이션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책은요, 어, 이 제목에서 드러나 있는 것처럼 어법 어휘라는 수능 영어에서 꽤나 중요한 유형을 다루고 있고요. 근데 제목과는 다르게 크게 세 가지 유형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법과 어휘만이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는 이 함의추론, 함축의미를 추론하는 어, 문제도 이제 포함이 돼 있어요. 크게 세 가지 유형을 다룬다고 보시면 되겠고, 요 세 가지 유형이 수능 영어에서 갖는 어떤 위상, 어, 위치에 대해서 좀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오 년 동안 어법, 함의추론, 어휘 문제가 어, 보여준 이제 정답률입니다. 이제 작년도 수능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이례적으로 높은 정답률을 보였습니다만, 사실 어, 지난 사 년 동안 있었던 함의추론 문제는 최근에서야 좀 도입이 된 문제였기 때문에 한 최근 한 삼 년 동안만 도입이 됐었는데, 어, 그동안의 어떤 그 정답률을 본다면 정답률이 굉장히 낮은 걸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삼십 퍼센트에서부터 오십 퍼센트 초반까지. 그쵸? 요 정도의 정답률이라는 건 여러분들이 특히나 어려워하시는 빈칸 추론과 이제 비슷한 유사한 정답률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일 등급 또는 이 등급을 확보하는데 꼭 필요한 문제들이다 어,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거꾸로 얘기하면 여러분이 이제 당면한 목표가 일, 이 등급이 아니라 일단 나는 삼 등급을 안정적으로 어, 확보하는 게 더 중요해. 이런 친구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중요성이 좀 떨어지는 문제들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친구들은 아직 삼 등급이 안정적으로 나오고 있지 않은 친구들은요, 오히려 그거보다 더 쉬운 문제들, 그런 문제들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셔가지고 일단 삼 등급 이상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어, 보셔도 되는 유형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근데 요 유형들이요, 어, 지금까지와는 좀 다르게 어, 올해 수능부터 좀 바뀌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먼저 좀 지적을 하자면, 사실 어법과 어휘 유형 같은 경우에는요, 오랫동안 직접 연계, 어, ebs 교재 직접 연계로 출제가 되었어요. 그런데 올해 수능에서부터는 직접 연계가 폐지가 되고, 어, 연계를 하더라도 어, 간접 연계로 어, 출제를 하겠다는 게 지금 평가원의 입장이기 때문에 어, 아마도 이제 더 이상 어법이나 어휘 문제가 직접 연계로 출제가 되는 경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게 꽤나 중요한 차이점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함의추론 같은 경우에는요, 음, 얘는 이제 연계로 출제가 되진 않았어요. 연계가 되더라도 이제 간접 연계로만 출제가 되었는데, 어, 근데 이 함의추론 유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대의파악 유형들, 주제나 제목 혹은 주장이나 요지와 같은 유형들과 같이 대의파악 유형의 일부로 묶일 수가 있는데, 최근에 어떤 수능의 경향이라는 것이 이 대의파악 유형의 난도를 많이 높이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함의추론도 그런 트렌드에 따라서 어, 난도가 꽤나 높아질 수 있는 유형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유형들에 대해서 어, 대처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 그건 우리가 수능 영어 일 등급, 음, 최소 이 등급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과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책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것인가? 일단 첫 번째는 유형별 출제 원리를 숙지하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영어 실력을 갖추고 있더라도 우리가 보게 될 시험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들, 어, 그 시험들의 어떤 트렌드들, 어, 이런 것들을 충분히 알고 있지 못하면요, 그 좋은 영어 실력을 좋은 점수로 연결시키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어, 그래서 그런 출제 원리들을 저와 함께 하나하나 숙지를 해 나갈 거고요. 두 번째로는 기출문제, 어, 기출문제를 통해서 실력을 배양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에 있는 어떤 영어 문제들과 비교했을 때 음, 가장 어떤 퀄리티가 높은 문제를 꼽으라면은 어, 결국에는 기출문제를 꼽을 수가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이 자이스토리 어, 어법 어휘 실전 이 책 같은 경우에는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어, 굉장히 아주 그 정리가 아주 빽빽하게 잘 돼 있는 어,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 저와 함께 기출문제를 풀면서 어, 이 유형들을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풀 수 있을지를 공부를 해 나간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아주 다양한 문제들이 포함이 돼 있어서 초급 문제에서부터 고급 문제까지 전부 망라하고 있기 때문에 이 책만 잘 보셔도 이 세 가지 유형들, 어법, 그리고 어휘, 그리고 함의 추론 유형을 정복하는 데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책을 아주 저와 꼼꼼하게 잘 보는 것이 결국엔 영어 일 등급을 향한 첫걸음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 전반부에서는 어법을, 중반에서는 함의 추론을, 후반부에 어법 문제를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일 강에서 여러분들을 어, 만, 만나서 어, 어법 문제를 좀 자세히 좀 보도록 할게요. 음, 그럼 일 강에서 만나요. 안녕.